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제리예요. 오늘은 삼상닷컴 단독 행사 단 2일 특별한 사전구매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 사전 판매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2020년 2월 12일부터 2020년 2월 13일까지 진행되는 행사인 것 같고요. 가격을 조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색상을 보니까 화이트, 블루, 블랙으로 구성된 것 같고요. 이번에 메인으로 잡은 색상은 블루 같네요. 색상 한번 보죠. 블루, 그리고 블랙. 블랙도 이쁜 것 같죠? 그리고 화이트. 네, 화이트 색상이 가장 보기에는 이쁜 것 같은데요. 블랙도 괜찮은 것 같고요. 블루 색상은 잘 모르겠어요. 보면은 캐릭터 버즈 커버도 선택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라이언, 어피치, 그리고 올라프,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미키마우스 해가지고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179,300원 플러스 버즈 커버는 23,000원으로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한데 혜택가로 179,300원에 다 모두 할 수 있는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네요. 회색으로 표시되고 검정색으로 표시된 거 보니까 이렇게 특별가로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것 같기는 한데요. 네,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네요. 네, 자유로운 이미지. 사운드 플러스 dynamic two-way 스피커로 완성된 풍성하고 균형 잡힌 사운드. 새롭게 탑재한 dynamic two-way 스피커 시스템과 강화된 드라이버로 풍부하고 자연스러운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파워풀한 저음, 맑고 깨끗한 고음으로 언제 어디서나 스튜디오급 풍부한 AKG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죠. 라고 되어 있네요. 네, 무선 이어폰의 자유로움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지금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시작하세요. 두 개의 외부 마이크, 한 개의 내부 마이크로 구성되어 있다고 이미지를 표시해주고 있네요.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통화 플러스 Adaptive Triple 마이크로 깨끗한 통화 음질, 통화 품질이 훨씬 좋아졌습니다. 외부 소음과 상관없이 당신의 목소리를 확실하게 잡아주는 두 개의 외부 마이크가 말소리를 또렷하게 전해 편하게 통화할 수 있죠. 라고 되어 있네요. 배터리 플러스 충전 없이 최대 11시간 연속 사용하는 강력한 배터리, 충전 걱정 없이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배터리 용량을 늘렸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최대 11시간 연속해서 음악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충전 케이스와 함께 최대 22시간까지 사용 가능하죠. 라고 되어 있고, 아래쪽에 뭐 또 별도의 내용들이 쫙 적혀져 있네요. 자, 편의성, 듣고 싶은 것만 들으세요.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켜면 이어폰을 빼지 않고도 외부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외부 소리 볼륨을 3단계로 조절할 수 있어 때로는 안전하게 때로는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네, 갤럭시 버즈 구매 후기 이벤트 같은 것도 진행을 하는 것 같고요. 또 1300K 에서 또 진행하는 걸로 50% 할인 쿠폰까지 받으면은 또 다양한 케이스를 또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스펙 한번 볼게요. 스펙 연결 블루투스 버전은 블루투스 V5.0, 네. LE up to 2 Mbps M 2 MB per second 라고 되어 있겠죠. 네, 블루투스 profile은 A2DP, AVRCP, HFP 라고 되어 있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기본 사양, 색상은 블랙, 블루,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호환 가능한 스마트폰 사양은 안드로이드 5.0 이상, 1.5GB 이상이라고 되어 있고요. 패키지 구성은 충전 케이스, earbuds, ear tip, SML 사이즈, 그리고 Quick Start Guide 설명서죠. USB 케이블, wingtip, SML 사이즈 해가지고 세 가지 사이즈를 네, 준다고 하네요. 센서 같은 경우에는 홀 센서, 무슨 근접 센서라고 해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기 때문에 사전 이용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가속도 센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홀 센서라고 있는데 홀 센서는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그리고 네, 근접 센서가 있다고 합니다.
외관 사양 같은 경우는 earbud 크기 세로, 가로 두께로 되어 있고요. 22.5, 17.5, 19.2mm 되어 있고 earbud 무게는 6.3g, 케이스 크기는 세로, 가로 두께인데 26.5, 70 그리고 38.8mm라고 되어 있고요. 케이스 무게는 39.6g. 내구성 N/A라고 되어 있는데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어요. 뭘 뜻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배터리, 표준 배터리 용량은 85MHz 되어 있고요. 교체는 안 된다고 하네요. 네, 평균 사용 시간은 최대 11시간, 통화 시간은 최대 7.5시간, 배터리 용량은 earbud의 경우 85MHz, 그리고 배터리 용량은 케이스 270MHz인가요? 네. 충전 횟수는 네, 보통인 것 같고요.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오디오, 비디오, 마이크 개수는 6개, 외부 소리 듣기 있고 서비스 빅스비 지원 있고요. 알림 종류는 네, 또 이렇게 돼 있네요. N/A 표시 이게 뭔가요? 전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earbud 갤럭시 버즈 네, 플러스 한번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 잘 먹고 잘 자요. Bye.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